십구 일 착한 밥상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르신들 막 도착하고 계시고요. 어, 십이 년 만에 이제 열한 시에서 열한 시 반으로 시간 조정을 좀 했습니다. 어르신들 점심시간에 맞춰서 이제 식사, 어, 하게 될 것 같고요. 어르신들이 많이 오셔서, 어, 식 준비하고 있고, 봉사자들 팀멤버스, 음, 오늘 열심히 수고하고 계시고요. 오늘 메뉴 한번 볼까요? 계란 후라이, 사과, 두부전, 동그랑땡, 부침개, 나물, 짠지, 김치, 감자볶음, 제육볶음, 잡채, 어, 두부 감자국, 그리고 가실 때 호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음, 주민참여, 주민참여 예산 때문에, 어, 동선동 직원들이 어르신들께, 어, 투표도 받는 시간도 갖고 있고요. 어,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봉사자분들 너무 수고하시고 어르신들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어, 나눔은 행동과 실천입니다. 이제 가을인데요. 음, 풍요로운 가을, 음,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